제가 라쉬반을 어, 만났을 때 첫 느낌은 입어보고 느낄 수 있었던 그 편안함, 또 분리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 과학적인 패턴, 착용감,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놀랐었습니다.
좋은 디자인을 얘기를 할 때에는 보기 좋고 그리고 쓰기 좋은 그 두 가지의 균형을 얼마나 잘 맞췄느냐. 라쉬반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독특하고 차별되고,
팬티는 편해야 돼요. 정말 내가 입고 편하느냐가 포커스가 돼야 되는데, 라쉬반은 사람을 편하게 하는 기술이 보이지 않는 곳 곳곳에 숨어있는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어, 남성 속옷은 열을 잘 식히고 바람이 잘 통해야 돼요. 건강과 패션을 다 같이 잡았다는 점에서 정말 세계적인 의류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봤습니다. 이경재가 추천합니다.
나건이 추천합니다.
박용후가 추천합니다.
강형근이 추천합니다.
건강한 경험에
디자인에
성능에 감탄하다.
편안함에
감탄하다. 라쉬반.